어디 할까?
뭐 했어?
여기는? 다민이 여기도 해줄까?
네.
여기도 해줄까?
뭐든?
쭉. 우와, 휴지가 파란색으로 변하겠네. 다민이가 좋아하는 파란색 휴지로 변했어.
<laughs> 자세 잡았어. <laughs> 오,
이야.
엄청 잘한다, 다민이.
우와, 빨간색, 파란색도 썼고.
우와, 잘하네.
거품이 뽀글뽀글하네.
<laughs>
쭉. 우와, 거기는 와, 엄청 알록달록하다.
어떡하지?
우리 다민이 작품이네.
자세 잡았어.
완전 집중했어. 다민아 예술가 같아.
너무 예쁘다, 너. 엄청 잘한다.
작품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.
<laughs> 진지하네.
쭉 올랐다. 올랐다.
갑자기 뭔가 손으로 뭔가 그릴 것 같아.
<laughs> 엄청 잘하는데?